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새로운 프로그램을 소개하려고 네, 인터넷상 앞에 앉았습니다. 학제도 또 들을 거야? <laughs>
아니야.
학제디 그러면 엄마가, 유미 엄마가 재밌게 안 놀아준다. 네, 어떤 프로그램이냐고요? 이 컴퓨터 상에 마우스 모양이 보이는 마우스 포인터 휠 강조 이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설명하겠는데요. 네, 한 20분 안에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좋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클릭해 볼까요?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생긴데 이걸 좀 확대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끌어다 놓고, 자, 먼저 요놈의 연필 모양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짠! 아, 그랬더니 연녹색이 모양이 생겼습니다. 자, 다시 연필 모양이 클릭해 연녹색 모양에 이게 뭐인지 이게 무슨 글자가 이렇게 보이는데, 어쨌든 다시 이거 클릭하면 이놈이 글자가 다 없어지네요. 아무튼 이거 더블 클릭하는 순간 이 연녹색 포인터가 이렇게 예쁘게 살아났는데, 인터넷에 이렇게 턱 열면 이놈이 이렇게 노랗게 예쁘게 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네, 보여지고 있고요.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자, 다시 인터넷을 열고 다시 연필 모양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건 어떤 역할을 하냐? 자, 네이버 통합 검색에 들어가서 만약에 내가 뭐 10분 후란 말을 강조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이렇게 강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다음에 지워야 될 거 아니에요. 다시 연필 클릭해주면 지워지는 겁니다. 이런 역할이고요. 네, 제가 아는 건 그죠. 그 다음에 이거 마우스 포인터 여기를 클릭하면, 아, 나 이거 안 쓰고 싶다 이제는 하면 이거 클릭하면 다시 원래 마우스 모양으로 돌아오고, 다시 끄집어서 강조하고 싶다면 이거 더블 클릭해서 끌어다 오면 가져오면 되고, 근데 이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간단하고요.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요 노란 요 강조하는 게, 저는 예전에 유튜브 동영상 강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노란 포인트 너무 예쁘고 보기 좋아서 예뻐서 엄청 부러웠대는데, 오늘 검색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잘하면 5분 안에 끝나겠네. 자, 이렇게 클릭하면
나갈 수 있어.
이 영어를 이렇게 치자면 힘들 거니까 뭐라고 검색하면 좋냐? 마우스, 마우스, 커서 강조라고 딱 쳐봐도 될 것 같고, 영어로 이렇게 쳐도 되고, 영어로 이렇게 쳐도 되고, 영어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쳐도 되고 보고, 아니면 한글로 써보겠으면 마우스 커서 강조라고 한번 쳐서 여기 이게 두 번째 거 클릭해도 되고, 이게인데 마우스 커서 강조 원래, 그러니까 이 두 번째 거예요. 이 두 번째 거 클릭하면 이렇게 이분이 글이 나타나는데, 여기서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면 되는데, 다운로드는 어떻게 받냐? 어디 네. 이거 이렇게 보면서 하란 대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운로드, 여기 동영상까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말은 없더라고요. 그냥 동영상에던 말은 없더라고요. 이게 원 페이지 여기 클릭해? 아무튼 이 클릭, 여기 클릭해 봐서 다운로드 받았던지 제가 이렇게 받아서 쓰고 있어요. 여기도 있고, 이거는 뭐냐? 마우스 액션 원도우 마우스 가우스 강조. 맞아. 이놈이. 여기는 다운로드 이렇게 이거 클릭하라고 돼 있네. 여기를 클릭해도 돼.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서 쓰면 이게 나와. 여기 다운로드 이걸 받으면 되네. 파일 다운로드. 예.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를 다운로드 받으면 되거든요. 여러분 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뭔가 기본은 이게 낫겠네. 원도우 마우스 강조, 원도우 마우스 강조라고 검색창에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분이 이게 첫 번째, 아이, 원도우 두 번째 게 옳구나. 두 번째 게 더 좋네. 세 번째 그 여기서부터 블로그에서 세 번째 글을 그 다운로드 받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확실하게 있으니까 다운로드 여기 여름 이거 다운로드 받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강조하고 싶을 때 연필 모양 클릭해서 요걸 다운로드 받으세요 하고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지워야 되겠죠? 그럼 다시 연필 모양 클릭하면 없어지는 거예요. 좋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음껏 이렇게 가지고 있는 지식을 설명하면서 하루 10분, 20분씩 추가하면, 투자하면서 꾸준히 동영상 저처럼 한번 올려보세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 다운로드 받는 방법과 네, 요거 기능들에 대해서. 근데 여기 좀 불편한 점이 하나 있는데 뭐라고 이거 뭐라고 꾸준히 자꾸 뜨더만은 뜨더나 그 뜨는 거 한 10분 있다가 이게 무슨 자꾸 뜨는데 그거 거기서 밑에 거 하나 클릭해줘야 돼. 그거 좀 고추장스러운 게 있던데 뭐 그쯤한 건 뭐 아주 잠깐씩 쓰는 게니까 괜찮다고 생각하고 요거 다운받아서 여러분들도 요렇게 노란 포인트를 가지고 열심히 설명을 한번 해보세요. 마우스 아니야. 원도우 마우스 강조라고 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원도우 마우스 강조. 그래서 뭐 그러면 이렇게 아마 뜰 건데 여기 요거 원도우 마우스 강조 이거예요. 네, 원도우 마우스 강조. 아, 그래가지고 원도우 마우스 강조 이렇게 하고 이것도 연필로 여러분들한테 이거라고 또 이렇게 알려줘야지. 이렇게 원도우 마우스 강조 세 번째 거 여기 들어가 다운로드 받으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지우고.
왜 어떻게 색칠했어?
자, 그 다음에 내려와서 이게 클릭 뜨면 이게 이걸 다시 클릭하면 됩니다. 네, 짠, 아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거 자리 옮기면 돼요. 이렇게 끌어다가. 네, 지우면 연필 다시 클릭하면 지워지고 좋죠? 제가 여러분한테 자, 이렇게 여기까지입니다.
뭐야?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